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4월 30일 수요일입니다. 벌써 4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여러분들 4월달 행복하게 보내셨습니까? 자, 4월 마지막 날 보내드리는 추천 물건, 아주 특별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서울 지하철 1호선 신설동역이 있죠. 신설동역은 뭐 이렇게 환승역이 되기도 합니다. 그 신설동역에서 약한 걸어서 1분, 그러니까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신설동역과 거의 붙어 있는 곳에 있는 새로 건축된 지하 1층에 옥탑 면적까지 해서 지상 8층 인 근린생활시설 빌딩이라고 말씀드린 것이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 빌딩이 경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드리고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의 3053호입니다. 5월 13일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신설동 98번지 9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66억 8,265만 5,200원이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70%인 53억 4,612만 4천원이 최저가격입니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252.2제곱미터, 약 76.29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1134.08제곱미터, 343.06평입니다. 2019년도에 건축된 신축 빌딩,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권리분석을 해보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을 수 있음에 유념하셔서 응찰하셔야 됩니다. 권리분석 아주 꼼꼼하게 잘 해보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준주거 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교육환경보호구역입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768만 2천원입니다.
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건물은 모두 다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4층에서 7층까지 또 물론 근린생활시설인데 근린생활시설에는 세부 용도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용도 중에서 다중생활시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중생활시설은 무엇일까요? 근린생활시설 중에 다중생활시설은 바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고시원이 되겠습니다. 고시원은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고시원의 면적이 500제곱미터가 안 되면 근린생활시설 제2종 근린생활시설 중에 다중생활시설이 되고요. 500제곱미터가 넘어가면 숙박시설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 것 여러분들 유념해서 500제곱미터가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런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지금 4층에서 7층까지는 고시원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뭐 임대가 잘 안 된다 해서 3층까지 고시원을 한다면 허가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숙박시설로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꼼꼼히 미리미리 따져보시고 여러분들이 검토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여기 이제 신설동역이 되겠는데요. 신설동역 교차로가 되겠고요. 이것은 세 개 노선의 지하철이 교차되고 있습니다. 제일 한 것은 이제 1호선이 있고요. 신설동역. 그 다음에 2호선 지선이 있죠. 종점이 바로 신설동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이신설동의 신설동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세 역이 같이 교차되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교통의 요지고요. 조금 올라가면 이제 제기동의 경동시장, 뭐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입니다. 신설동역 4번 출구에 나와서 약 1분 거리 정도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야말로 초역세권에 있는 빌딩이다, 빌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네, 로드뷰를 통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네, 여기 이제 큰 대로죠. 신설동역이 되겠습니다. 신설동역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네, 주위 건물들은 이렇습니다.
네, 그 중에서 바로 이 건물이 되겠죠. 이 건물이 되겠죠. 1층, 2층, 3층, 4층, 5층, 6층, 7층, 옥상. 금성 빌딩 이렇게 되어 있는 바로 이 건물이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해드리는 빌딩 물건, 경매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나 로케이션이 좋죠. 바로 여기가 신설동역입니다. 그죠? 네, 이렇게 되어 있다. 유동인구도 엄청 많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교통의 요지고요. 바로 이 건물입니다. 이 빌딩이 경매가 나왔습니다. 주차는 기계식 주차로 되어 있네요. 여기 이제 주차장이 되겠죠? 네, 기계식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 구조다. 주위는 이렇습니다. 주위는 다 이렇게 상업시설로 이루어져 있죠. 상업시설로 이루어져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건물이죠. 네, 아주 깔끔한 2019년도에 건축된 물건이니까 새 건물이라고 말씀드리면 되겠습니다. 새 건물입니다. 네, 이렇죠. 바로 이 건물이죠. 주위에는 다 이렇게 상업용 건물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네, 이렇고요. 네, 1층의 디테일이죠. 1층의 디테일입니다. 네, 1층 들어가는 메인 출입구가 되겠고요. 네, 우편물 함이 되겠습니다. 네, 현관이 되겠고요. 네, 1층의 배치도가 되겠습니다. 배치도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길게 되어 있는 건물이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신설동역에서 불과 1분 거리에 있는, 1분여 거리에 있는 아주 깔끔하고 한 새 빌딩 건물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